이 시간에는 우리 최윤석 선교사님 나오셔서 나를 버리고 주를 따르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때 우리 모두가 집중하여서 큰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선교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할 때 우리 오른손을 들어서 다시 한번 할렐루야로 우리 인사하고 말씀을 듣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 도쿄에서 요로코부 교회를 예, 교회에서 목회하고 있는 최윤석 선교사입니다. 어, 제가 일본에 왔, 일본에서 왔으니까 일본어 한마디 하겠습니다. 神様の恵みが今日の礼拝の中で豊かに臨まれますように主の御名によって祝福します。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곳에 모인 저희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어, 이번에 이렇게 어, 주일 예배를 어, 방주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어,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저희들을 위해서 계속, 계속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시는, 또 그 사랑의 에, 기도를 멈추지 않고 해주시는 어, 김강호 목사님을 비롯해서 방주교회 성도님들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간단하게 제 소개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제 고향은 순천이고 어, 제 아이들은 세 명 있습니다. 이번에 첫째 딸 수아가 왔는데 제일 위에 에녹 지금 대학원 일 학년생이고요. 그다음에 수아는 이번에 사, 어, 사 학년을 졸업하고 삼월, 사월부터 이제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막내 희아는 이제 고삼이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세 명이 있고요. 예, 제 아내는 딱 한 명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내는 제 대신에 일본의 <laughs> 교회에서 지금 지, 어, 지키느니라고 노력을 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제가 일본 간 지가 이십칠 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산 날보다 제가 일본에서 산 날이 좀 많아요. 그래서 한국에 올 때마다 제가 한국말로 하는 게 정말 긴장이 됩니다. 어, 제가 그 대부분을 일본어로 메시지를 하다 보니까 한국어로 메시지를 한 경우가 없어요. 그래서 아주 한국말 하기가 항상 두렵고 그 다음에 떨립니다. <laughs> 어, 그래서 혹시 제가 오늘 말씀 중에서도 어, 혹시 한국말이 헛나오거나 그래도 <laughs> 이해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교회를 십칠 년 전에 개척을 해서 지금 목회를 하고 있는데, 예, 저희 교회 이름이 요로코부 교회입니다. 그 요로코부라는 뜻은 기뻐하는 교회라는 뜻입니다. 제 어머니에게 제가 이 교회의 이름을 가르쳐 드렸어요. 그래서 요로코부 교회라고 그랬더니 어머니가 도저히 기억을 못 하시는 거예요. 어, 기도를 하려고 해도 교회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고 그러더니 어느 날 갑자기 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이제 알았다는 거예요. 어떻게 알았어요? 그랬더니 저희, 제 고향이 순천인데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기억을 하시더라고요. 요로꼬롬 교회라고. 요로꼬부까지는 안 됐는데 요로꼬롬 요로꼬롬 하다 보니까 요로꼬부가 기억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혹시 전라도 분이 계시면 무슨 말인지 아마 이해가 좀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 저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싶으신데 기도 이름이, 아, 그 교회 이름이 생각이 안 나시면 요로꼬롬이라고 기억하시다가 차차 요로꼬부로 바뀌실 것입니다. <laughs> 제가 기억하시고 기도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팁을 잠깐 드렸습니다. 어, 혹시 여러분 그 성도님께서 일본 선교에 대해서 아마 들으셨던 분도 많이 계실 것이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예, 일본은 지금도 기독교 인구가 영 점 삼에서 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일억 이천 중에 영 점 삼에서 사니까 한 칠십만에서 팔십만 정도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복음화율이 낮은 상황이 있고, 제가 그 대학교 일 학년 때 예수님을 믿었는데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어, 대학교 사 학년 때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셔서 일본 단기 선교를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 예, 지금까지 이렇게 현재까지 타, 어, 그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가 많이 들었던 말이 뭐였냐면은 그 일본은 선교사의 무덤이라는 말이었습니다. 그 말이 제 마음에 계속 와닿았어요. 그래서 아, 저 같은 사람이라도 하나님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면, 어, 저도 한번 그곳에 가서, 어, 그 선교사님들을 돕는 그런 선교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저는 그래서 텐트메이커로 일본에서 직장을 가지고 그래서 그곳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을 돕는 이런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구십오 년에 시월 달에 도쿄에 가게 됐는데, 예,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제가 그곳에서 신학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천십육 년에 지금의 교회를 개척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십칠 년의 시간을 지내오면서, 어, 특별히 올해 들어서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같이 말씀을 나눈 이 말씀인데요. 그게 뭐냐면, 어, 이 코로나, 코로나가 시작되고 나서 팬데믹 이 삼 년의 기간을 거쳐오면서 더욱 제가 그걸 느끼게 된 것 같아요. 저 이 교회도 코로나가 시작이 되고 나서 여러 가지 사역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일본도 이런 방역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꽤 심하게 했기 때문에 모든 전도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예배에 모이는 것도 비롯해서 그 다음에 교회에서 전도를 위해서 진행했던 가스펠 교실이라든지 한국어 교실이라든지 이런 전도 활동이 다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이 환경을, 어, 기존의 성도뿐만이 아니라 선교사니까 전도를 해야 되는데 이 전도를 해보려고 막 이렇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신경을 썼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성도님들 가운데서도 이 삼 년간의 기간이 그 영적으로나 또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을 줄로 압니다. 저도 이제 그 가운데서 저는 그렇게까지는 아니었지만 한 달간 제가 식사를 제대로 못할 때가 있었어요. 작년이었는데 이렇게도 해봐도 안 되고 <laughs> 저렇게 해봐도 안 되고, 그래서 예배도 그렇고 전도도 그렇고 막 막히니까 이게 스트레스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는 그 일본 목사님들 가운데서도 그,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때문에 우울증이 걸리셔가지고 일 년 휴직하고 몇 달 휴직하고 하신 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환경들을 거쳐오면서 어, 작년부터 특별히 올해 들어가지고 제가 제 마음 가운데 있는 기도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저는 이 코로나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 이런 환경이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전도하기도 힘들고, 그 다음에 또 이런 환경이 잘 안 되니까 지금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기도 힘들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제가 이런 방법도 써보고 저런 방법도 써봤는데 이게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만 좀 해결되면 음? 이 교회 사역이라든지 전도라든지 또 이 성도들의 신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될 것 같은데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만을 위해서 막 기도를 했는데, 근데 제가 올해 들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그 마음이 뭐냐면, 코로나의 상황 때문에 너의 사역이 힘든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너의 교회가 이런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너의 신앙, 그 다음에 선교사적인 삶, 그게 그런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아, 나 자신이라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 이 일본의 상황을 보니까 이 코로나 삼 년간에도 여전히 변하지 않는 이 사람들의 삶을 보고, 아, 이 사람들이 이렇게 좀 바뀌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됐으면 좋을 것 같은데, 또 일본이라는 나라가 또 이렇게 됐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저는 그거에 대해서 말을 많이 했는데, 하나님은 나 자신이 변화되기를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하나님, 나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이 일본 선교를 위해서, 그리고 내가 선교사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다른 것이 방해가 아니라 하나님, 나 자신입니다. 나를 부인하고 내가 주님을 온전히 따르게 해 주옵소서. 제가 이 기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기도가 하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아, 저희 교회에 이제 제가 이렇게 힘쓰고 저렇게 힘썼는데 전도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특별히 저희는 그 젊은이들을 전도해서 제자화시키는 이것이 저희들의 교회의 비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일본 교회는 무목교회가 아주 많습니다. 아직도. 그래서 젊은 헌신자들이 없어요. 그래서 선교 그 성, 그 신학교 자체도 잘 유지가 안 됩니다. 동경에서도 도쿄에서도 인가된 신학교가 한 군데 있는데 그것도 지금 어렵습니다. 젊은 헌신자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 성, 신학교가 유지되는 이유는 유학생들이 헌신해가지고 그 숫자를 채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현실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저희 교회는 물론 숫자도 중요하지만 이 젊은이들을 헌신해서 그 사역을 돕는 그런 사람을 세우는 그런 선교 사역을 저희들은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이제 그렇게 해왔는데, 그래서 대학교에 들어가서 전도하는 것들을 저희들이 꽤 했었습니다. 근데 코로나가 시작이 되니까 대학교 캠퍼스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감염 여부에 따라서 그걸 이제 체크하려고 입구에서 다 검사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학생인지 누군지. 그러니까 전혀 뭐 전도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방법도 저 방법도 안 되고 어찌할 수 없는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이 그 가운데 저희 교회에 작년부터 중국인들을 보내주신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중국인들 가운데는 이 언어가 잘 안 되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취직 가운데서 온 사람도 있긴 있는데, 이제 그 가운데 그 한 자매가 저희 교회에 인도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작년에 저희 교회 집사님 중에 두 명 지금 계신데, 그 코 집사님이라고 중국인 집사님이 계시는데, 이 집사님이 전도해가지고 데리고 온 한 그 자매가 있는데, 이 자매가 그 일본의 회사에 취직을 해서 이제 직장, 직장 생활을 작년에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작년 그 봄에 중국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자기 가족한테. 어머니가 백혈병에 걸렸다는 거예요. 갑자기. 그런데 이제 그런 병이 걸리니까 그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소식을 듣고 가고 싶은데 중국이 이 봉쇄 정책을 너무 심하게 했기 때문에 가면 최소한 한 달인 거예요. 그리고 자기 지역으로 가면 또 거기서 한 달이라는 거예요. 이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그리고 들어간 지 얼마 안 됐는데 자기 어머니를 보러 가면 이걸 포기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직장을 포기하고. 그리고 간다고 해도 어머니를 만날 수 있을까 없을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처럼 그거 때문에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막 그 스트레스가 되고, 혹시 제가 일본에 있을 때 어머니가 무슨 일이 생기지 않을까. 현실적으로 어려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느 날은 이제 그, 그것이 너무 이제 스트레스가 되니까 한 일주일간을 밥을 제대로 못 먹어가지고 회사도 잘 못 가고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도저히 안 되겠어서 이제 그 자매를 교회에 불러서 이제 금요일 날이었는데 그때 불러서 이제 같이 기도를 했습니다. 이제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어찌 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어떤 환경적인 요소다 보니까 이걸 뭐 어떻게 바꿀 수도 없고 있자니 불안하고 갈 수는 없고, 그래서 금요일 날 불러서 이제 같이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밥을 먹여야겠다는 생각에 너무 이게 체력적으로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래서 이제 금요일 날 저녁에 어 저희도 특별히 모임이 없었는데 그 자매를 위해서 기도회를 하고, 이제 기도회가 끝나고 이제 이 자매를 어 밥을 먹이러 이제 보내려고 한 저녁 일곱 시쯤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 교회가 그 삼 층 건물에 이 층을 빌려서 쓰고 있는데, 이제 문을 열고 이제 계단에 내려가는데 어, 제 아내랑 저랑 그 자매랑 세 명이었는데, 아내가 먼저 이제 계단을 내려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자매가 내려가고 제가 내려가는 이 순서였는데, 그때 이제 기도하는 중에 보니까 밖에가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비가 많이 내리는데 이제 아내가 먼저 딱 내려가고 그 다음에 이 자매가 이제 그 문을 열고 나가서 계단을 내려가려고 신을 이렇게 딱 신는 거예요. 근데 신을 신는 순간을 제가 뒤에서 보면서 오, 저거 좀 위험한데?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예요. 그 생각과 함께 이 자매가 신발을 신으려고 한쪽 발을 드는 순간 그 계단으로 그대로 그냥 막 우당탕탕 이렇게 굴러 떨어져 버렸어요. 비 오는데.
영화의 한 장면처럼 내 눈앞에서 그렇게 딱 일 층까지 굴러 떨어져 버리는 모습을 보는데 이게 너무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저도 깜짝 놀라가지고. 그래서 이제 얼른 그 일 층으로 내려갔는데 이 자매의 이 머리 뒤에서 이제 막 피가 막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비가 막 내리고 이 자매가 이제 움직일 수가 없게 돼버렸어요. 비가, 비가 내리고, 비가, 비는 내리고 피는 흐르고. <laughs> 그래가지고 저랑 아내랑 놀래가지고 이제 우산을 받치면서 깜짝 놀라서 이제 일일구를 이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때가 코로나가 심하다 보니까 일일구가 안 잡히는 거예요. 워낙 여기저기 일이 있고, 그 다음에 비가 오니까 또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사고가 많이 생겨서인지 십 분 이상을 이걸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여기는 피를 흘리고 있고 비는 내리고 <laughs> 이러고 있는데 전화는 안 되고, 이 상황이 막 안 좋은 방향으로 머리, 머릿속에서 계속 이게 오르는, 뛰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도저히 안 되겠어서 전화가 안 되니까 제가 이제 가까이에 있는 그 병원을 향해서 막 달렸습니다. 방법이 없으니까 막 달려갔어요. 그랬더니 한 명 그 사모 보시는 분이 계시길래 제가 이제 자초지종을 설명을 했습니다. 지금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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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상황이니까 좀 사람들 보내서 차라도 보내줘가지고 좀 실으러 와주면 안 되겠느냐. 그랬더니 그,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정말 일본적입니다. 우리 교회, 우리 병원 시스템은 아무리 다급한 상황이라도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니, 지금 그런 시스템이 문제가 아니라 저 사람이 지금 이런 상황에서 위급한데 좀 와주면 안 되겠냐고, 차로만 오면 금방 올 것 같은데 여전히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우리 이 병원 시스템은 그럴 수가 없다. 너가 데려오든지 택시를 타고 오든지 와야지 우리가 치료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제가 답답해가지고, 물론 일본의 이 상황을 알고 있지만 이분들은 정해진 매뉴얼대로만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그건 아는데 지금 위급하니까 좀 와줄 수 없냐고 <laughs> 이 실랑이를 막 저는 답답하고 또 막 급하니까 한 서너 번 이야기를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이야기해봤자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다시 또 달려갔습니다. 그 사이에 아내가 또 전화를 막 했습니다. 근데 또 그 순간까지도 전혀, 전혀 전화가 안 되는 거예요. 이제 방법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제가 이제 그 자매를 업고 다시 병원까지 막 달리기 시작했어요. 그 달려서 달려서 뭐 거의 달리지는 못하는 수준이었지만 걸어서 걸어서 이렇게 업고 걸어서 걸어서 이제 겨우 병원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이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이제 그 자매 검사를 했습니다. 뭐 씨티 검사 포함해서 여러 가지 뭐 뇌검사나 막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검사실에 들어갔다가 이제 나와서 어 의사 선생님한테 이제 물어보니까 다행히 이 부딪힌 이 피나고 하는 이쪽이 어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그런 곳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안심을 했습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또 모르잖아요. 이게 후유증이 생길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제 그 자매를 데리고 저희 집으로 이제 데리고 가서 금요일이니까 금요일, 토요일 같이 머무르게 하고 밥을 먹이고, 그래서 주일날 이제 예배를 같이 예, 드렸습니다. 어, 이 자매가 쩔뚝쩔뚝 하면서 이제 예배를 같이 드리고 끝난 다음에 이 자매가 저한테 오는 거, 와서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세례를 받고 싶습니다. 근데 이 상황이 전혀 이해가 안 되잖아요. <laughs> 지금, 지금 그런 말 할 이게 상황이 아니잖아요. 갑자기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아니 지금 너 지금 세례를 받는 그 의미가 무슨 의미인지 아느냐. 그리고 왜 갑자기 그런, 그런 이야기를 하느냐. 제가 이제 그렇게 물어봤죠. 저도 그런 이야기가 나올 타이밍이 아니니까. 그 자매가 그러는 거예요. 제가 어머니의 그 백혈병 소식을 듣고 이 몇 달간 거의 잠을 제대로 못 잤다는 거예요. 그거 먹는 것도 그렇고. 근데 그 사고가 있고 나서 이 목사님 댁에서 이틀을 자는데 이 몇 달 만에 처음으로 푹 잤다는 거예요. 처음으로 푹 자고 자기가 밥을 먹고 그리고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제 자기 마음에 아, 세례를 받아야겠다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너무나 감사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자매가 팔월 달에 어, 여름 수련회 가서 정말 세례를 받았습니다. 근데 그 감사함과 함께 정말 감사하잖아요. 정말 감사가 됐는데 그것과 함께 제 마음에 들었던 생각이 오늘의 말씀에 나왔던 이야기가 똑같습니다. 나는 하나님, 나는 나에게 주어지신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이런 환경이 됐으면 좋을 것 같고, 또 일본인들을 전도하기 위해서 이 지금 대학교에 들어갈 문이 열렸으면 좋겠고, 또 이 팬데믹 상황이 빨리 끝나가지고 이걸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상황이 됐으면 좋겠고, 그래야지 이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씀을 주신 게 이사야서 구 장 일 절 이 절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이었습니다. 고통받는 자들에겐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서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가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하나님은 흑암에 거하고 사망의 땅에 거하는 그 영혼들에게 저의 눈이 가고 마음이 가서 그들에게 이 빛을 전해주기를 원하는데, 저는 이 환경이 지금 이러니까 하나님 이것이 안 됐습니다. 안 된 것 같습니다. 이것만 되면 제가 뭔가 더 일을 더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 의지, 이게 안 되니까 제가 스트레스를 받고 그 다음에 그것 때문에 제가 힘들어, 힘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 영혼에 정말 흑암에 있는 그 사망의 그늘진 곳에 있는 그 영혼에게 내가 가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그곳에 가기를 원했는데, 저는 여전히 내가 하고 싶은 이 사역과 그 다음에 내가 하고 싶은 이 일에 거기에 딱 몰려 있으니까 이 하나님의 그 마음을 제가 느낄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제 마음에 그 고백이, 이 기도가 드려지게 된 거예요. 하나님, 내 생각, 내 마음, 이걸 부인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 정말 제가 그런 삶이 되고 싶습니다. 내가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환경 가운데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이 이 일본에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교사의 삶을 살기 위해서 정말 이 나를, 나의 생각을 부인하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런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방주교회 성도님들 가운데서도 혹시 이 환경을 거쳐가면서 하나님, 이 환경이 되어지면 내가 더 신앙생활을 잘할 것 같은데, 내가 이런 여건만 주어진다면 내가 더 주님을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것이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주님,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그런 분이 계시다면 오늘 저, 저처럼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작년에 가을에 이 두 명의 교회, 교회 집사님을 세웠는데, 이제 그 집사님들에게 제가 리더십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 코 집사님이 저에게 와서 질문을 했습니다. 이 집사님이 저희 교회에 오고 나서 어, 그분 나름대로 헌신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하는 것이 디자인 쪽인데 그쪽이 중국에 가서 일을 하면 보수가 상당히 높습니다. 근데 일본에서 일을 하면 그 정도 보수가 안 돼요. 일본이 여러분들 뉴스, 뉴스를 들어서 아시겠지만 임금이 낮잖아요, 요즘에. 근데 이분이 이제 교회에서 생활하면서 자기 마음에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신 것 같아요. 자기는 일본에서 취직을 하면서 선교사역과 이 교회를 위해서 자기가 돕고 싶은 그 마음을 들어서 자기가 일반 직장을 안 가고 사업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코로나가 이런 상황인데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뭐 아니나 다를까 쉽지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이 꺾이지를 않고 지금 해오고 있는데, 이제 이 리더십 공부를 하는 가운데 이 집사님이, 저도 제가 이 말씀을 같이 나눴어요. 오래 들어서. 그랬더니 그, 말, 그 집사님이 저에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제가 일본에 와가지고 이 교회에 와서 예수를 믿고 또 이렇게 헌신까지 하게 돼서 너무나 감사한데 자, 자기한테 들은 생각이 이런 생각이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믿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는데 예수를 믿으면 믿을수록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공부를 하면 할수록 자기를 또 부인해야 된다 그러지, 십자가를 져야 된다 그러지, 이것도 드려야 된다 그러지. 그러니까 점점 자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아, 예수님을 믿고 자기가 헌신하면 할수록 왜 이렇게 자기 마음이 힘들고 더 어렵게, 어렵게 생각이 되냐고. 그러면서 자기, 저한테 이렇게 상담을 하는 거예요. 공부 뒤에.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이렇게 다시 한번 되물었습니다. 예, 코 집사님, 집사님은 무엇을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이 일본에 남아서 저를 돕고 교회 사역을 돕고 선교를 위해서 헌신하기로 그 마음을 먹었습니까? 무엇을 위해서 그 안정된 직장으로 취직하는 길을 안 가고 무엇을 위해서 이 사업을 하려고 했습니까? 그 동기는 무엇입니까? 목적이 무엇입니까? 제가 그렇게 물었어요. 말을 대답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는 그렇습니다. 그러고 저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어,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내가 이, 이 사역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 계획대로 해서 이것이 잘 되는 것을 잘 되기 때문에 아니면 그것을 바라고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원하는 사역이 있고 그리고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기도가 있지만 그러나 나는 그것이 잘 될지라도 안 될지라도 나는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습니다. 내 마음 안에 하나 부담이 있다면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내 자아가 너무 강하고 내 의지가 너무 강하고 내 생각이 너무 강해가지고 항상 그 삶을 따르지 못하는 것 때문에 제가 너무나 힘들 뿐입니다. 그리고 왜 그렇게 내가 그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고 싶냐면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에게 보여주신 은혜가 너무 많아서 너무 감사해서 그래서 나는 그곳을 따르, 이렇게 따르고 싶습니다. 비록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사역이 십칠 년간 해도 이렇게 정도밖에 안 되고 아니면 또 내가 하고 싶은 사역들을 계속 막힐지라도 그래도 내가 또 그 일을 향해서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일들을 또 내가 조금이라도 따라가고 싶은 이유는 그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보여주신 은혜, 그 다음에 내가 일본 가서 하나님께서 그 삶의 하나하나 현장 가운데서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나의 먹을 것과 입을 걸 채우시고 나의 길을 열어주셨던 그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 감사가 넘치니까 저는 그걸 못해서 너무나 안타까울 뿐인 것이지, 지금의 이 환경이 이렇고 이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안, 안 따라가고 그것은 저는 아닙니다. 집사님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해서 사업을 시작했는데 혹시 사업이 원하는 대로 안, 안, 안 가면 예수님 따르는 것을 멈추시겠습니까? 그것이 제대로 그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은 그러면 그 마음을 여기서 멈추고 중국으로 가시겠습니까? 집사님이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한, 그리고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가지고 순종하기로 결정한 정말 동기는 무엇입니까? 처음의 동기는 무엇이고 지금의 동기는 무엇이고 지금의 그 목적은 무엇을 위해서 그 일을 결정하고 계시고 지금도 그렇게 가려고 하십니까? 저는 집사님이 저와 똑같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일의 결과와 상관없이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후에 이 집사님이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그 자리에서는 대답을 안 하셨어요. 그래서 한 이 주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제가 오기 전에 얼마 전이었어요. 집사님이 저에게 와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했습니다. 매주 목요일 날 공부를 하는데 집사님이 그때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이후로 자기가 말씀을 보는데 예수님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고난을 받고 죽으심으로, 그 다음에 초대교회 성도들도 그 고난 가운데 박해를 받음을 통해서 주위의 사람들이 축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복음을 듣게 되었다, 되었고 구원을 받았다는 것이에요. 자기가 그 말씀을 보다 보니까 자기가 지금 주님을 위해서 헌신해서 결단해서 이 길을 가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자기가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으면 좋겠다. 자기도 그런 마음이 들었다는 거예요. 아, 너무 안심이 되고 감사가 되었습니다. 그 고백을 듣는데 저는 우리의 삶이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우리는 주님 앞에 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더 예배하기를 원하는가? 무엇을 위해서 나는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오늘도 이 자리에서 결단하고 나가기를 원하는가? 무엇을 위해서 우리는 주님 앞에 간절한 소망을 담아 주님 앞에 이 간절한 기도를 주님 앞에 드리고 있는가? 그 어떤 것보다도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최우선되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정말 그 소망이, 그 간절함이 다른 어떤 것보다도 그 소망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과 함께 요즘에 드리는 찬양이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라는 것입니다. 이 어떤 환경이 와도 하나님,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와는 바꾸지 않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는 그 은혜만큼 다른 것을 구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비록 잘 따라가지는 못하지만 오늘 또 따라가지 못해가지고 내 이 자아와 생각 때문에 오늘도 넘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나는 주님을 따르고 싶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 은혜를 구하고 싶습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시면 같이 한번 고백할까요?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방주교회 성도님들과 또 저희 안에 그 어떤 소망보다도 나, 내가 원하는 길과 내가 원하는 생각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부인하고도 따르고 싶은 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